우리 주제 말씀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부활의 아침이 오다. 한번 더요. 시작. 부활의 아침이 오다. 아멘. 우리 기독교의 중심이 되는 진리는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오늘 부활주를 맞이하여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의 부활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근데 당시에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 그를 못 박게 했던 제자, 제사장들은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에게 돈을 주면서 예수님의, 예수의 제자들이 밤중에 와서 너희가 잠든 사이에 예수의 시체를 훔쳐갔다 라고 말하라. 그 소문을 퍼뜨려라 라고 시켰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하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갔다 라고 결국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것은 거짓말이라고 했습니다. 어떤 이는 예수님이 부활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나타난 환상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환상이란 한두 사람에게 나타날 수 있으나 바울이 말한 것처럼 열두 제자에게와 오백여 명의 성도들에게 일시에 나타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자살해서 죽었죠. 근데 가룟 유다 대신에 제자들이 투표해서 맛디아, 맛디아라는 제자가 열두 제자에 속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 절로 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있습니다. 시작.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게바에게 보시고 그 열두 제자에게와 그 외 오백의 형제에게 일시에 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은 잠들었으며 그 후에 야고보에게 보이셨으며 그 후에 모든 사도에게와 맨 나중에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내게도 보이셨느니라. 아멘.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이 증거가 됐어요. 어떤 이는 예수님의 부활을 과학적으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헛된 수고에 불과한 것입니다. 부활이란 과학의 세계를 넘어서는 사건인 것입니다. 왜 예수님의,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론이 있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이 놀라운 기적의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서 사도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이와 같은 신앙 고백을 한 후에 주님께서 어떻게 장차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제사, 제사장들의 고난을 받으시겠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계속하시러, 계속해서 하신 말씀은 사흘 만에 내가 부활하겠다라고 하신 말씀입니다.
이 부활주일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있는 부활의 권능이 나타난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우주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 이 우주와 인간의 역사를 다스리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과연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확증하신 날이 바로 부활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 주간에 된 일을 기억하시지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게 된 때에 예수님을 적대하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그리고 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가룟 유다의 협력을 얻어서 예수님을 체포했습니다. 그리고 공회에서 불의한 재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공회라는 것은 교회예요. 일종의 당시, 당시 회당입니다. 근데 회당에서는 그냥 종교 재판을 할 수 있는데 형사처벌이나 이런 것은 본인들은 그런 권력이 없어요. 그때는 당시 로마의 속국이기 때문에 로마 재판장으로 가지고 데리고 왔어야 됩니다. 그래서 빌라도에게 보낸 거예요. 그리고 총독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넘기지요. 그리고 한편으로 빌라도를 위협합니다. 이 사람을 놓아주면 당신은 가이사라, 가이사 황제의 충신이 아니오 라고 협박을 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민중들의 마음을 조작해서 결국 빌라도로 하여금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게 내어주게 된 것입니다. 과거나 지금이나 권력의 속성이라는 게 똑같은 거예요. 예, 권력을 잡고 있는 사람들은 그 권력을 이용해서 약한 사람들을 고난당하게 만듭니다. 힘들게 만들어요. 지금은 똑같은, 똑같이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등에 지고 결국 골고다로 올라가시게 될 때에 그들은 드디어 예수를 해쳤다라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이제는 우리의 목적을 이뤘다라고 기뻐했을 것입니다. 불의가 정의에게 승리하였습니다. 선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악이 오히려 개선의 노래를 부르는 것입니다. 양심은 권력에게 무참히도 짓밟혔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현실이 오래갈 수 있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세상에 이와 같은 어둠의 세력이 오래 지배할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예수님은 어둠의 세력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이 우주를 주장하시고 인간의 역사를 다스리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부활하실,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시기 전에 제자들의 형편은 어떠했습니까? 상심했습니다. 절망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뿔뿔이 헤어졌습니다. 베드로는 낙심이 되어서 갈릴리 바다로, 갈릴리 호수로 고기 잡으러 다시 돌아갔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은 슬펐습니다. 그들의 걸음걸이는 힘이 없었고 눈에는 빛을 잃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백성을 구원할 줄 알았더니 이런 탄식을 하면서 엠마오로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일로 인해서 환멸과 실망, 나약과 비겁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삼 일이 지났어요. 예수님은 죽음의 어둠을 헤치시고 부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사신 예수님은 이 환멸과 실망, 나약과 비겁, 비겁에 빠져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약속하셨던 것처럼 부활의 권능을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믿지 못하는 제자에게 친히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보여주시어 믿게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제자들은 변했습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실망이 희망으로, 비겁이 용기로, 의심이 확신으로 죽음의 어두운 밤이 아니라 부활의 아침을 맛보게 된 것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가룟 유다 대신에 어, 어, 열두 제자가 된 맛디아, 이분은요 결국 예수님을 만나 뵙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 뵙고 지금의 어디냐면 터키입니다. 터키. 터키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물론 이분은 나중에 순교를 당해요. 예, 참수를 당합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을 만난 분들의 하나같이 예수님이 부활, 부활하셨다는 그 증거는 그 제자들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그 제자들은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졌어요. 예, 그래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 가서, 가서 복음을 전했죠. 맛디아는 어, 이 터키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아프리카, 또 그 다음에 중동, 그리고 저 인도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 증거는 뭐냐? 부활하신 예수님을 그들은 만났기 때문에 그 증거를 가지고 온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거가 되는 거예요. 부활하신 주를 만난 제자들은 변했습니다. 슬픔이 기쁨으로, 실망이 희망으로, 비겁함이 용기로, 의심이 확신으로 죽음의 어두운 밤이 아니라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온 세계, 온 세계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부활의 복음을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로 그 열매가 우리들이에요. 그 복음을 듣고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아시기 바랍니다. 전 세계에 흩어진 그 복음이 결국 우리 귀까지 들어와서 복음을 듣게 된 줄 아시기 바랍니다.
저 북한에서 어, 이 저기 뭐야 탈북한 사람이 있어요. 이분은 정말 그 북한 평양에 살고 있었어요. 근데 고위직이죠. 근데 어 평양에 살다가 이제 그 압박이 오고 막 자기의 그 위치가 위, 위태롭고 목숨이 위태로우니까 탈북을 하게 된 거예요. 중국으로. 그래서 그 당시 이제는 그 국경에 있는 군인들에게 돈을 좀 주고 내가 넘어갈 테니까 좀 눈 감아줘라. 내 친척 만나고 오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돈을 좀 주고 압록강을 건너갔단 말이죠. 건너가서 에? 있는데 이 사람이 있는데 그 뭘, 그 전에 뭘 했냐면은 이분이 이제 북한에 있을 때 그 극동방송을 들은 거예요. 극동방송을. 이제 이분이 라디오가 있었어요. 라디오인데 라디오를 찾다 보니까 극동방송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 극동방송이 나오는데 무슨 예수 얘기가 나오고 너무 신기한 말이죠. 뭐 예수 근데 예수가 나, 나하고 뭔 상관이 있는데 참 예수 얘기 나오나. 근데 어느 날 그, 그분에게 친구가 찾아온 거예요. 친구가 찾아와서 이게 그 신문지에다 이렇게 이 이렇게 그 책 같은 거를 싸갖고 이렇게 왔단 말이죠. 그래서 신문지에다 싸갖고 와서 그 친구니까 이것 좀 읽어보라고 딱 줬는데 신문지를 펼쳐보니까 성경책인 거예요. 이분은 그걸 알거든요. 북한에서 성경을 읽다 걸리면은 이 총살당한 걸 알거든요. 때문에 어 이거 나, 나 이런 거 읽으면 안 된다고. 근데 이거 성경은 우리가 북한 사람들이 읽으면 총살당한다. 아무리 친구라도 받을 수 없다. 근데 그 친구가 그래도 간곡히 부탁을 해서 그 놓고 갔어요. 근데 어느 날 밤에 심심해서 이제 성경책을 펼쳐본 거죠. 그런데 이제는 성경을 이렇게 심심해서 읽다 보니까 그러면서 극동방송을 듣다가 이 성경을 읽고 극동방송을 듣다 보니까 믿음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 이분이 교회도 안 가봤고 평생 교회도 모르고 오늘 극동방송과 성경만 읽은 거예요. 제주, 제주도에 있는 제주 극동방송, 제주도 극동방송이 북한에 아주 잘 들린다고 합니다. 예, 제주도가 섬이고 바다를 끼고 있어서 이 전파가 잘 통하나 봐요. 그래서 제주도 극동방송을 듣고 이분이 그런 신앙에 들어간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나님이라는 분이 있다는 걸 내가 알겠, 알겠습니다. 라고 이 신앙 고백을 하고 신앙인이 된 거예요. 북한에서. 아무 그 복음 전도자가 없는데. 그러면서 이, 이분의 우여곡절 끝에 압록강을 건너서 이제는 내가 교회를 찾아가야 되겠다. 예, 교회를 찾아서 교회를 연변에 있는 교회를 한 교회를 찾아갑니다.
그래서 이분이 연변에서 어, 교회를 찾아가서 우여곡절 끝에 연변에서 교회를 만나서 그 안에 선교사를 만납니다. 예, 한국의 선교사를 만나요. 그래서 어, 완전히 그 이분이 이제는 그럼 어떻게 하면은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어? 내 이제는 이제 북한에 돌아오면 난 죽습니다. 예, 이제 정치범으로 돼서 난 결국 이제는 죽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니까 그 선교사님이 몽골을 향해서 걸어가라. 근데 그 당시 중국에서 몽골로 가면 고비 사막이 있어요. 그 많은 사람들이 몽골 가다 죽습니다. 예, 이 방향 감각을 잃어서 그 이 사막에서 죽어요. 그런데 이 선교사는 방향을 알려줘요. 그래서 삼 일은 동쪽으로 하고 삼 일이 딱 지난 후에 서쪽으로 꺾어서 가라. 그러면은 몽골에 있는 국경을 맞이할 것이다. 그래서 세 명 같이, 같이 있던 세 명 같이 출발합니다. 탈북했던 사람들 세 명이서 정말 목숨을 걸고 그들은 정말 가, 가는 거예요. 정말 가지고 있던 음식도 다 어, 저기 하고 음, 그냥 음, 그것도 그 고비 사막에서 갈 길을 잃어요. 근데 가지고 있던 물도 다 허비합니다. 그런데 그런 중에 기도를 해요. 하나님, 내가 그래서 죽어도, 죽어도 좋습니다. 그러나 난 하나님을 자유롭게 믿고 싶습니다. 대한민국에 가서 자유롭게 믿으며 살고 싶습니다. 나에게 길을 주십시오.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서쪽으로 틀어라. 다시 한번 가보라. 그래서 서쪽으로 틀어서 세 명이서 또 걸어갑니다. 걸어서 반나절 걸어가니까 철책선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몽골로 겨우 고비사막을 뚫고 몽골로 거쳐서 몽골에서 또 그 교회를, 몽골에 있는 교회를 통해서 대한민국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정말 생명을 걸고 왔다. 여러분, 근데 그분이 놀라운 것이 그분이 대한민국에 와서 목사님 됐어요. 예, 그리고 지금 극동방송 이사장이 됐어요. 제주도 극동방송 이사장이 됐어요. 놀랍죠? 참 이렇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예. 예수란 분이 누군지도 모르고, 그런데 그 복음을 듣고 이분이 감동받아서 넘어오게 돼요. 저 그래서 과거에 그 우리가 이 남북이 분단되기 전에 저 북한의 신앙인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이제 내려, 내려와서 세운 교회가 대표적인 교회가 영락교회 아닙니까? 제가 북한 사람들이 좀 신앙이, 신앙심이 있다는 걸 내가 느껴요. 그걸 보면서. 북한 사람들은 굉장히 그 신앙심이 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야, 북한에 먼저 교회가 들어가고 북한에 그 부흥의 불길이 이, 일어난 이유가 있구나.
북한 사람들이 충성심이 강하고 그 신앙의 그 신앙의 본질, 북한 사람들이 그 하나님을 찾는 본질이 있다는 걸 제가 느낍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통일이 되면은 북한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그분들이 신앙을 정말 깊이 있게 받아들이겠다는 것을 그분 모습 통해서 보게 되는 거죠. 네, 저는 참 기대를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북의 통일이 되면 정말 북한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 우리는 북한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 사명이다. 우리 통일을 기다려야 돼요. 통일을 기다리고 통일이 되면 정말 우리가 차를 끌고 북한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성경을 나눠주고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을 알려주고 복음을 전파할 줄 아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야 돼요. 정말 그 사람들은 복음에 목말라 했어요. 그리고 그들은 스펀지처럼 한 번 신앙이 들어가면 정말 충성스럽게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제가 그분의 복음을 그, 그 간증을 들으면서 참 놀랐습니다. 결국 그분은 한국에 넘어와서 자기가 처음에 들었던 그 제주도 극동방송의 이사장이 됐다니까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온 세계에 나가서, 온 세계에 나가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부활의 아침입니다. 오늘 뜻깊은 부활주일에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다시 사신 예수를, 예수님께 감사하며 우리 마음속으로 영접하며 사시는 저희 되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에 기도하기 바랍니다. 예수님 부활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복음이 나의 귀에까지 들어와서 나의 복음의 마음의 밭에 뿌려져서 예수님을 알고 믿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 또한 이 복음의 씨앗을 들고 저 북한에 온 세계에 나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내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기도하시는 저희 되시기 바랍니다. 주 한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심에 감사합니다.